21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차함수 둘은 결정이 됐죠? 그래서 꼭지점의 x좌표는 결정이 되어 있을 겁니다. 의 그래프의 꼭지점을 A라고 했어요. 얘는 이 라인에 있을 것 같네요. 그 꼭지점을 A라고 하고 x축과의 교점 중에서 음수인 점을 B라고 했습니다. A, B하고 Y축과 만나는 점을 C라고 하고요. 근데 그 AC와 CB의 길이의 비가 1대2라고 해요. 여기가 1이면은 요 길이는 2라고 합니다. 그때 여기 있는 K 값을 구하세요가 문제예요. 그럼 직접 구해볼 건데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4x가 되고요. K는 일단 바깥으로 뽑아놓고 필요한 걸 더하고 뺄게요. 4를 더해주고 빼줍니다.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의 제곱에다가 더하기 4 더하기 k가 돼요. 그래서 꼭지점을 알아냈어요. 역시 이 라인이군요. 2, k 더하기 4라는 것을 알았어요. 얘는 2, k 더하기 4입니다. 이 라인이 x는 2였던 거죠. C라는 점이 있는데 얘는 y절편이에요. 직선을 그렸을 때 y절편 되거든요. 그리고 얘 b는 지금 x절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b를 구하기 위해서 y 대신에 0을 넣어서 또 표현을 해볼 수도 있긴 하겠죠. 그런데 먼저 여기서 얘 C라고 하는 점은 0,로 시작을 하거든요. 뒤에는 아직 모르지만 0,로 시작을 해요. 근데 길이의 비가 1대2라고 했잖아요. 길이가 1대2면은 여기도 평행선이기 때문에 평행하면은 길이의 비가 전달되기 때문에 얘네 또한 1대 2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2고 얘가 0이기 때문에 길이가 2잖아요. 얘 길이가 2면은 얘 길이는 4가 되는 거죠. 그래서 B의 좌표는 마이너스 4,0이라는 거를 알게 됩니다. B는 마이너스 4,0이 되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뭘까요? 한 번 더 설명해 보면은 A가 있고 C가 있고 여기 B가 있었거든요. 얘는 2,로 시작을 하고 얘는 0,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얘가 2였고요. 얘가 0이잖아요. 근데 이 길이의 비가 지금 1대 2라고 했으니까 이 밑에도 1대 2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길이가 2라서 4만큼 더 가야 되는 거죠. 그럼 좌표는 마이너스 4, 0이 되겠습니다. B의 좌표를 알았거든요. 근데 이 B라는 좌표는 요 포물선 위에 있는 점이잖아요. 그러면 집어넣으면 참이 되겠죠? 그래서 x 대신 y 대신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k가 누굴 지나요? 마이너스 4,0을 지나야 되거든요. 그래서 x 대신은 마이너스 4를 집어넣어주고 y 대신 0을 집어넣어줍니다. 0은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16 더하기 k가 돼요. 따라서 k의 값은 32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2번이에요.